하는 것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우리는 때때로 물건, 장소, 상황을 통해 기억을 떠올립니다. 소설에서 주인공 기롤랑은 사진, 향수 혹은 특정 장소를 통해 잃어버린 과거를 생각해냅니다. 이런 기억들은 서로 연관성 없이 나열되는데 제가 쓴 곡에서도 음악적인 독립적인 조각들도 서로 연관성 없이 나열이 됩니다. 그 음악적 조각들은 각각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캐릭터에는 사랑, 두려움, 긴박한 심정 같은 감정을 나타내는 것도 있고 혹은 파리의 어두운 뒷골목의 서늘한 분위기를 나타내는 그런 음악적인 조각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주인공의 그 안정된 심리를 묘사하는 그런 음악적 조각들도 있습니다. 앞으로 들으실 두 작품은 작곡가 이재홍의 기억의 조각들과 작곡가 신혁진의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입니다.